따스한 오후 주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바쁜 하루를 보내면서 가끔이라도 도서관을 찾게 되나요? 여기 특별한 도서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가보실까요? 울산 중구 동동에 위치한 산전마루 2층에는 울산 최초 산전만화도서관이 있습니다. 외관은 한글 자음을 활용한 타공 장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2021년 12월에 문을 연 곳인데요. 건물 입구부터 캐릭터 울산 큰애기가 반겨주고 있네요. 만화도서관답게 엘리베이터에도 벽면에도 다양한 만화 캐릭터들이 예쁘게 꾸며져 있네요. 2층 도서관 입구인데요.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실내는 저마다 만화 삼매경의 모습으로 좌석 배치도 다양하게 되어 있네요. 약 8천여 권의 만화 도서가 병영성의 형태로 재현되어 진열되어 있다고 합니다. 책장은 아담하고 북카페 같은 분위기이고 만화 도서가 가지런히 잘 정돈되어 있네요. 만화 삼매경에 푹 빠진 사람들, 만화 도서의 장기적인 이용을 위해 도서관 내 열람만 가능하고 도서 살균을 위한 책 소독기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가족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방문해서 만화책 편하게 보고 흥미 있으신 분들은 만화창작 강좌도 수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도시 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좀 이제 뭔가 문화적 수요가 없는 지역에다가 사람들이 올만한 거리를 하나씩 조성을 해서 이제 만화책을 보러라도 이쪽에 사람들이 좀 모이게 되고 그럼 지역이 살아나게 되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고 조성을 했습니다.
편안하고 자유로운 도서관 분위기인데요. 열람도서를 직접 정리하기도 합니다. 도서관은 아주 조용하고 주말이라 엄마와 함께 친구와 같이 나란히 창가에 나홀로 엄마들도 온통 만화 삼매경 중이네요. 이곳은 만화도서도 기증받고 있습니다.
아이들 데리고 온 가족 다 모두 왔어요. 오고 싶어서 미루다 미루다 오늘 처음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고 아이들도 너무 좋아하네요.
여기는 만화 주인공을 따라 그릴 수 있는 라이트박스입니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그림 그리고 있어요.
어떤 그림 그리고 있어요?
포켓몬에 나오는 이피아 그리고 있어요.
여기는 웹툰 열람 전용 좌석으로 최신 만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웹툰 주제 분야들까지도 이제 인쇄본으로 나온 거는 구비를 하고 있지만, 이제 책으로 아직 나오지 않은 부분에 뭐 웹툰이라던가 이런 거는 태블릿 PC를 활용해서 인터넷으로 이제 바로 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만화 캐릭터 일러스트 그리기, 뭐 네컷 만화 창작, 그리고 캐릭터 표정이나 뭐 몸짓 이런 것들을 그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중구 통합도서관 홈페이지에서 선착순으로 접수를 하고 있고, 뭐 자격 조건은 중구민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만화 창작실에는 드로잉 기초 수업이 진행 중이네요.
지금 어린 학생들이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네, 그림 그리는 프로그램인 클립 스튜디오랑 이제 실제로 작가들이 사용하는 기계인 액정 타블렛을 사용해서 기초 드로잉을 배우고 있습니다. 네, 어린 친구들인데 이렇게 흔치 않은 프로그래밍 클립 스튜디오랑 이제 비싼 기계인 액정 타블렛을 직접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보는 기회가 정말 흔치도 않고 정말 좋은 기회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친구들도 더 많이 이 수업의 존재를 알게 돼서 더 많이 참여할 수 있는 상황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떤 거 하고 있어요?
클립 스튜디오에서 그림 그리는 방법을 배우고 있어요.
해보니까 어때요?
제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니 너무 기분이 좋고 재미있어요.
장래 꿈을 향한 이들의 모습에서 한국 만화의 유망주가 탄생하리라 기대합니다.
지금 멘토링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제 그 수강생들이랑 강사진, 저희 멘토진 작품 통해서 전시전을 한다던가 이제 그런 걸 좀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제 장서를 많이 이제 만화 장서를 많이 갖춰놨고 앞으로도 이제 꾸준히 확충을 하고 있는데, 이제 좋은 시설 조성된 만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방문해 주셔가지고 좀 도서관이 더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곳 만화 도서관이 널리 알려져서 아이들에게는 만화 천국의 장소로, 어른들에겐 동심 추억의 명소로 거듭나길 바라며, 앞으로 특색 있는 작은 도서관이 동네마다 자리잡아 누구나 편안하게 책 읽는 아름다운 공간이 많아지기를 희망해 봅니다.